와!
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M프렌즈
실기입니다.
입니다.
<laughs>
와! 수연님, 저희 오늘 어디에 왔죠?
저희는 오늘 바로 이 국립서울현충원에 와 있는데요. 희롱님 오늘 뭐 하러 왔죠?
저희 오늘은 현충원 근무 교대식 및 군 의장대 동작 시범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와!
와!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 여기구나.
오, 군인이다.
우와. 오.
오.
우와, 여기 앞에 분수도 있는데요? 대박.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저도 지금 처음 여기에 발을 디뎠어요.
오, 맞아요. 저희 약간 처음에
아.
율법공원 운영. 방명록은 대통령님이 쓰시는 방명록은 이렇게 또 전면을 이용해서 한번 호구를 써보세요. 네, 네, 수고했어요. 예, 환영합니다. 네.
이제 후번 근무자들이 근무 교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근무 교대식을 마친 현충원 의장대 대원들이 복귀를 위해 다시 도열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근무 교대식을 마치고 의장 행사의 꽃인 동작 시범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작은 기본 대형으로 정면의 좌측에서부터 육군, 해군, 기수, 해병대, 공군이 위치하여 절도 있고 패기 넘치는 동작으로 통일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현충원 근무 교대식 및 군 의장대 동작 시범을 보고 왔습니다.
와, 진짜 멋있더라고요.
와, 맞아요.
코로나 이후 이 년 만에 하셨다고 들었는데 되게 긴장하셨을 것 같은데도 정말 멋있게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처음 이렇게 방문한 현충원에서 그렇게 멋있는 공연을 볼 수 있어서 특히 그 총 들어 올리시는 거 날아다니는 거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습니다.
진짜 연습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으로 서울 현충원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 안녕!